부평 캠프마켓의 모든 땅이 반환되면서 팔십사 년 만에 시민 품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인천시는 부지를 대규모 공원으로 조성하고 제이 인천의료원과 부평소방서 등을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일제강점기 무기공장으로 쓰이기 시작한 뒤 광복 이후엔 미군기지로 사용돼온 부평 캠프마켓 부지. 부지 폐쇄 이후 지역에서 조속한 반환을 촉구해오던 캠프마켓이 이십 일 D구역 반환이 결정되면서 마침내 전체 부지가 인천시 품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A와 B구역이 반환된 이후 사 년 만입니다. 현재 인천시는 해당 부지에 대규모 수목원을 조성하고 제이 의료원과 부평소방서를 건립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 구체적인 활용 방안에 대해선 모색하고 있습니다.
시민과 공원을 더 강력히 연결하겠습니다. 담을 허물고 교통과 보행, 녹지축을 이어 시민이 언제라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시민단체들도 캠프마켓 완전 반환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인천평화복지연대는 보도자료를 내고 팔십사 년 만에 모든 캠프마켓 땅이 시민운동의 성과로 시민들에게 돌아가게 됐다며 환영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반환구역에 대한 완전한 환경오염 조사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미 반환된 A, B구역에서 다이옥신이 기준치를 훌쩍 넘는 등 심각한 토양오염이 발견돼 현재 정화 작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어, 환경 오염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높습니다.
음.
전에 이제 고엽제가 여기 버려졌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실제 다이옥신이 발견돼서 환경 정화 과정도 거쳤기 때문에 어, 지금 새롭게 반환되는 지역에 대한 환경 오염 어, 조사와 어, 투명한 정화 그리고 완벽한 정화가 좀 이루어지는 것이 필요하고요.
음. 네. 음. 네. 아울러 캠프마켓 활용과 관련해선 시민들과의 충분한 합의 과정이 마련돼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내년 설계 공모를 진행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공원 조성을 위한 사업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캠프마켓 반환을 위해 애써준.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